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의 삶을 환히 비춰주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빛의 자녀로 사는 복 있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밝은 일들을 계획하며 그 일들을 진지하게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일들을 준비하며 그 일들을 하나하나 추진하게 하옵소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일들을 오늘도 기쁨으로 행하도록 인도하옵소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일들을 생각하며 영육의 활기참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 거하는 감사가 세상에서 얻는 즐거움보다 더 크게 하옵소서. 주님께 고백하고 기댈 수 있는 의지가 사람을 의지하는 기대와 비교할 수 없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세상에서 구하는 평화를 압도하게 인도하옵소서. 병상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무더위 속에서 잘 이겨내게 하시고 치료받고 재활훈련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때에 힘들지 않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온전함의 역사가 오늘도 병상에 육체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어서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그 손길로 감사의 고백이 있는 환우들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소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치유의 손길을 기다리며 하나하나 잘 감당하게 하시고 뒷바라지하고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 식구들에게도 모든 삶의 과정들, 일터들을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오늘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에 감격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육체적으로 피곤치 않게 하시며 즐겁고 기쁜 그런 마음으로 맡겨진 하루를 잘 생활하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장래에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 땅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어떤 역할을 할까 기도하며 그 일들을 찾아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학업에 임하는 자녀들 인도하소서. 오늘도 공부할 때 집중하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능력으로 지혜로 열심으로 잘 감당하여서 좋은 결과 있게 하시고 이 방학 시간을 유용하게 잘 사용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또 본인에게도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시험을 앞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하나 차분하게 잘 준비하게 하시고 시험 때문에 힘들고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시며 주께서 주시는 넉넉함을 가지고 일들을 잘 감당하여서 좋은 결과도 있을 뿐만 아니라 주신 결과를 기쁨으로 맞이도 할 수 있는 믿음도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국가 고시나 개인적으로 미래를 생각하면서 준비하는 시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하나 잘 감당하게 하시고 결과가 하나님께 영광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은혜 가운데서 세워지기 원합니다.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합력하게 하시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앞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열정 있는 일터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직원들, 동료들, 또 함께 손을 잡는 우리 상대편, 우리 파트너들, 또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 만나고 또 찾아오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만남의 복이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 일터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영광 돌려드리는 복의 통로가 되는 귀한 일터 되게 하옵소서. 거래와 투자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좋은 거래, 좋은 투자처 만나게 하시고 서로 교류할 때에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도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큰 꿈도 같이 나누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거래와 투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계획을 갖고 계속 추진하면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이 계획 속에 주님의 거룩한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결과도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잘 하나하나 준비되게 하시고 이 시작이 오직 하나님의 주신 비전에 따라 움직이게 도와주시고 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 또 주변의 조건적인 문제, 또 사람과의 관계 등 하나하나 잘 준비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사람들 붙잡아 주셔서 오고 갈 때 오늘도 기쁨으로 오갈 수 있게 하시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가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고 또 만끽하며 돌아와서 다시 세상 속에서, 가정 속에서, 일터 속에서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역 중에 있는 우리 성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주해 주시는 능력으로 지혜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함께 역할을 감당하는 팀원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선교 사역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시간들 또 선교 지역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아주 섬세하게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시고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요즘 우리나라 학교 교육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시는 사람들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과거에도 우리 교육에 대해서 우려하면서 좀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런 변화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만 더는 이렇게는 안 된다, 이러한 의견들이 중론입니다. 우리나라 학교와 선진 학교의 결정적인 차이는 수업 방법에 있습니다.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말하고 가르치고 아이들은 주워서 먹고 암기하는 것을 되풀이합니다. 배점 높은 것, 시험에 나오는 내용이 무엇인지에만 관심이 많습니다. 자판기에 동전을 넣으면 음료가 나오듯이 수업은 시험 성적을 얻기 위한 자판기에 불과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교육의 현실입니다. 반면 선진 교육은 수시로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고를 반복합니다. 주제를 주고 학생들끼리 토론하고 결론을 내보라고 할 때도 많습니다. 어떨 때는 선생님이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너희들이 한번 토론하고 결론을 내봐 하면서 선생님이 옆에서 그냥 지켜보는, 그리고 약간 좀 이렇게 사회만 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질문과 서로 말하는 답 안에는 선생님이 가르칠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게 만듭니다. 물론 성적도 토론에 참여하는 태도, 또 말하는 내용들, 또 여러 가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모습들, 또 필기시험 등 다양하게 평가해서 그래서 성적을 매기게 됩니다. 토론식 학습이 매우 더디고 좀 미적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잘 못하는 사람도 있고 또 엉뚱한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학생들에게 강력한 학습 동기와 창의성을 갖게 만듭니다. 분명합니다. 안타깝게도 저 또한 주입식 교육에서 자랐고 가르쳤기에 토론하라고 하면 주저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변화는 질문에서 시작이 됩니다. 주변에서 발생한 어떤 변화를 들여다보면 거기엔 반드시 질문이 시작이 되었고 질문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루 내내 앉아서 강의를 경청한다고 그 내용을 흠뻑 흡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구든 질문하고 서로 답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무엇보다도 배우는 게 참 많습니다. 에디슨 같은 경우 세계에서 제일 창의적이었던 사람 아닙니까? 이 에디슨 같은 경우도 질문을 너무 많이 해서 학교에서 쫓겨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에디슨은 자기가 한 질문 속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질문을 할 때는 정확한 의미 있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잘못된 질문은 잘못된 답을 얻게 하든지 아니면 아무런 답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어떻게 해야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은 전제 자체가 매우 잘못된 내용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경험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안 되는 조직은 누가 책임져야 하나?
누가 이 사태를 이렇게 만들었나? 이렇게 누가의 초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되는 조직은 왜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가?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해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왜와 어떻게를 질문하는 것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잘 되는 조직은 명령과 통제보다는 어떤 구성원들이 서로 협조하고 그리고 협력하면서 관계 구축에 굉장히, 굉장히 힘을 모으는 그러한 모습을 분명하게 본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질문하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진리를 알려주시거나 어떤 의미 있는 내용 또는 사건들을 말씀하시고 일으키실 때 질문부터 먼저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내가 능히 이 일이 될 줄 아느냐? 믿느냐? 빌립아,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느냐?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누가 순종했느냐? 수많은 질문을 먼저 하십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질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당신이 세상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이에 예수님은 당신이 고난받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이 당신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내가 구원자야, 내가 너희를 살리는 존재야, 그냥 답을 다 알려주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기가 누구인지 가르치지를 않으셨습니다. 처음에. 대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질문을 통해서 제자들이 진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고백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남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런 분이다 저런 분이다 하는 내용을 제자들이 그냥 따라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다른 사람이 뭐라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그냥 알고 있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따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진심으로 고백하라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아, 3년 동안 나와 같이 지내면서 나 예수가 누구인지 너희는 고백해야 한다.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한테 고백해야 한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을 했습니다. 물론 그는 자신이 고백한 내용, 깊은 의미 또는 실제적인 그 고백대로의 실천은 한참 뒤에, 정말 한참 뒤에 제대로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을 칭찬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셨고 또 제자들에게 하신 그 질문을 통해서 맞다. 내가 그리스도 곧 구원자이다. 그러니 너희는 나를 끝까지 의지하고 믿어라. 핍박과 십자가가 너희 눈앞에 있어도 그걸 보아도 도망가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간곡하게 말씀하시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는 존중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배신할 것도 아셨고 도망갈 것도 아셨습니다. 그런데 질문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진심으로 존중해 주고 계셨습니다. 나는 지금 내 대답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강요하지 않으마. 기다릴게, 기다릴게. 그러나 진실한 너의 고백이 있어야 한단다. 네가 나를 어떤 존재인지로 고백을 제대로 해야 너에게 구원이 있단다. 내가 기다릴게. 우리를 존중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의 질문에는 지속적인 교제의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만약 내가 구원자냐 아니냐 이렇게 물으셨다면 예, 아니요라고 단답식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걸로 끝입니다. 더 이상의 교제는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물으시면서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진정한 마음, 진정한 고백을 듣고 진정한 교제를 지속하고 계시고 있으셨습니다. 신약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에 관한 일을 말씀하실 때도 항상 질문하고 답하고를 반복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대화하실 때 사람들이 하나님의 경이로움, 위대하심, 어떤 사랑, 은혜, 공의, 심판 이런 것들을 계속 깨우쳐 주시고 알게 하시는 장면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질문과 답을 계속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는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을 묻는 시간이고 이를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알고 확인하는 그러한 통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매일 우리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오늘 나와 어떻게 함께 하고 싶으냐? 너는 나를 어떻게 주님으로 드러내고 싶으냐? 너는 나를 통해 무엇을 이루고 싶으냐? 그 답을 매일 찾아가는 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인은 주님의 가르침대로, 주님의 방법대로 어떤 역할을 할 때도 주변 사람들과 함께 질문하며 답을 찾는 그러한 인생을 정말 하나하나씩 차분차분 이렇게 넘어가고 이겨내고 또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의 삶을 주시면서 질문으로 시작하십니다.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냐? 너는 나와 함께 오늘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싶느냐? 이 질문에 답을 찾는 것, 그리고 이 질문을 갖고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손을 잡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진정한 성숙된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질문하시는 것 저희가 찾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들과 동행해 주셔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오니 주님, 저희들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이 주님과 함께 하나하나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헤쳐나갈 때에 힘이 되어주시고 지혜가 되어주시고 용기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이 오늘도 있게 하옵소서. 한날을 주 앞에 드립니다. 주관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질문하고 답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